여기까지는 했어요.
그러면 n번 반복한 후 줄의 길이를 ln이라고 하겠다 그랬잖아. 자, ln 플러스 1은 4분의 3 ln 플러스 1이라고 했으면 풀어야지. Ln이 누구인지 구해야 할걸. 이거 이제 점화식이라는 제목으로 수업을 했었던 그거야. 그 수업을 다시 복습을 좀 해봐도 좋을 것 같아. 자, 뭐 그냥 표현의 편리를 위해서 an 더하기 1로 살짝 좀 바꿔 놓을게. 그러면 an 더하기 1 플러스 d 4분의 3 an 더하기 플러스 d로 만들어라 이거지.
D.
이게 첫 단계였어. 둘째 단계는 d에 들어갈 사람을 찾는 건데, 물론 이제 이 두 식이 똑같은 식이어야 되기 때문에 얘를 전개했을 때 이게 나와야 돼요. 4분의 3. 그러니까 마이너스 4분의 1 d가 1이니까 d가 빼기 4쯤 될 거야. 이렇게 양쪽을 비교해서 d를 찾아도 좋겠고, 아니면 어떤 분께서는 빨리빨리 찾자. 자, 요거를 x로 놓고 저쪽도 그냥 x로 놔라. 이유는 묻지 마라. 그럼 x가 4가 나온다. 그 부호를 바꾸면 그게 d가 되는 거다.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알겠습니까? 됐냐? 그래서 an-4는 첫째 항 곱하기 공비의 n-1 제곱이란다. 왜? 지금 얘가 딱 등비수열로 보이는 걸 뭔가를 곱했더니 그 다음 게 되는 그런 등비수열. 그래서 등비수열은 첫째 항 곱하기 공비 n-1 제곱이니까 라고 했어요. <coughs> 첫째 항이 뭐였지? 길이가 24인 줄이었네.
24.
자, 그럼 24를 넣고 20이라고 말하고, 그럼 이제 an이라는 것은 방금 이거에다가 플러스 4를 한 거지?
네.
근데 이제 이 사람이 구하고 싶은 건 ln 마이너스 4라잖아. 얘 날아가겠네, 그럼 얘 때문에. 그래서 결국 20 곱하기 4분의 3 n 마이너스 1만 계산하면 되는구나. 이렇게 된 거지 뭐. 그 다음에 이제 등비의 합공식을 써서 마무리 정리를 좀 해주면 좋겠어요.
음.
자, 잊어버렸던 게 좀 기억이 나니? 아니면 내가 강의 다시 추천해 줄 테니까 점화식 좀 들어놔. 이거 잊어버린 채로 극한을 잘하기는 힘들 거야. 특히 이제 요것은 되게 유명하니까 거의 얘가 제일 많이 나오거든. 가장 많이 나오는 사람은 그래도 기억을 좀 하고 있는 게 좋을 거야.
그건 뭐 들어요?
응?
점화식.
어, 점화식 수업했던 거.
저번 거.
기억 안 나면 내가 찾아줄 테니까 알려주라. 응. 저번에 점화식 수업했던 거에 요 내용이랑 요거 말고 하나 더 잘 나오는 거 있다 했던 거 그거까지 다 볼 수 있을 거야. 응.